자는 거야? 뜬그 거야? 죠? 자고 있는 거야? 응? 어? 자고 있는 거야? 잘 거야? 자는 거야? 잘 거야? 는 거야. 추 I feel l i k 켰어. m not the c a r r i 추 r I'm sure. o r 어? m i a s 엄만 움직일 거야? 츄 자는 거야? <laughs> 잘 거야? 자는 거야? 자고 싶은 거야? 듣기 <laughs> <느끼> 싫어. 듣기 <laughs> 싫은 거야? 어디 갈라고 치치치치 거리면서 어디 갔 또?